내 팬들 많이 왔으니까 어디에서 어떻게 따라와라고 하면 되는지 알려줄 거예요. 준비됐죠? 그만 생각하고 내 손잡고 하면은 따라와라고만 해주면 돼요. 할 수 있어요. 그만 생각하고 내 손잡고 하면 그러니까 박자가 좀 어렵죠. 알고 있어요. 근데 노력만 해주면 돼요. 그만 생각하고 내 손잡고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뒤에 앉아 계신 분들 지금 나태해졌어. 나태해지지 마요. 할 수 있어. 그만 생각하고 내 손잡고 제일 크게. 이게 한 30번 나와요. 그러니까 30번 내내 gradually 작아지면 안 되고 gradually exponentially 올라가야 돼. 할 수 있잖아. 마지막. 그만 생각하고 내 손잡고 할 수 있어. 1, 2, 1, 2, 3.